네, 안녕하세요.
스티브입니다.
전 렉스알 아니면 알렉스? 크크크. 오늘은 우리가 마을의 영웅이 되는 거예요.
좀비 124랑 싸울 거예요.
마을의 영웅. 뜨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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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득. 야, 나 죽을 뻔했잖아.
<laughs>
죽었다.
안 죽었는데?
<laughs> 전 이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
너무 좋은 건데 왜 죽냐.
됐다. 이제 여기에도.
난 도와줘.
아, 근데 어떻게
빨리 내 집으로 가서 그거 좀 먹어야 돼.
우!
하필이면 왜 처음이야?
하필이면 왜 처음이야?
아! 내가 쓴 말에 내가 맞았어. 이제 빨리 좀비 124대랑 싸울 준비 됐어?
야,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와?
뭐?
버튼도 없는데. 아!
지금 내가 해놨는데 뭔 소리야?
여기 있구나.
아. 빨리 위층으로 올라와봐.
여기는 왜 이렇게 책방이니?
거기 뭐 그거 있어? 너 혹시 그거 있어?
뭘?
곡괭이.
곡괭이? 아니, 나는 삽만 있어. 다이아몬드 삽.
아, 진짜. 일단 빨리 올라와봐.
야, 여기 왜 다 깨졌어? 어? 아.
죄송합니다. 핸드폰을 잘못 꺼버렸다고.
안녕하세요. 왜 도망가세요? 그래, 잘 났다.
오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이게 안 되네요.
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. 오, 빠빠 부이 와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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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빠라. 왜 이렇게 높아? 어. 와! 휴. 얌마.
<laughs>
내가 죽을 리도 있냐? 내가 한 번만 때리면 죽는다.
빨리 이 집으로 와서 황금사과 먹어요.
어딨어?
이 2층에.
아, 2층. 근데 어떻게.
사실은 너 황금사과 먹지 않았어?
안 먹었어. 고구마?
스켈레톤이야.
으아!
스켈레톤이 방금 소 죽였어.
야, 난 여기에서
스켈레톤이 계속 맞추고 있어. 방금 말씀을 때렸어. 내가 때렸어. 다시 껐다가 좀 기다려야 되겠다. 아, 빨리 유튜브 찍고 있단 말이야.
따따따따따따 따따 마마 마리오.
너 그거 해봐. 니도 마리오 아니야 그거.
뭐야? 왜 끊어놨어? 난 사다리 있어.
너 무슨 알 있어?
사다리. 나 사다리 64개. 어? 무슨 알? 야, 나는 소알 있어, 소알.
난 좀비야.
양알도 있어, 양. 양 제조기 이거 그거 살걸.
귤이나 먹어야 되겠다. 한번 나 때려봐.
응?
아.
잠시만, 이렇게 해서.
아. 아.
빨리 침대 자, 이렇게.
아.
왜 침대 안 자? 아, 지금 밤 되잖아.
밤 되면 좋지.
아, 밤에만 잘 수 있대.
우리 밤 되면 좀비랑 싸워야 돼.
닝닝닝 닝닝닝. 근데 여기 산골짜기에 마을이 있다니 정말 대박이에요.
자그마한 한 마을. 거기에 사람이 아저씨가 한 명 살아.
오! 오, 깜짝이야. 여기에 마을, 여기에 집, 미안, 집, 여기에 집이 있어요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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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알았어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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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알았다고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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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알았어.
와봐, 나한테.
오, 나 죽었어.
어, 진짜?
아니.
나한테 와봐. 빨리.
짠.
일로 와봐.
황금사과 어딨어?
황금사과?
응.
나한테
나한테 조금만 줘.
나 이거 찍을 거야, 유튜브. 나 이거 찍을 거야. 어, 그렇게 크면 내가 그래서 안 찍는다.
오빠가
네, 안녕하십니까, 스티브입니다. 오늘 유튜브를 찍을 건데요.
야. 야. 야! 오빠 뭐해 맨날 바보같이.
오늘은 마을의 영웅 좀비 120 안
오빠가 좀비다요? 오빤 바보 같으세요.
괜찮아.
이런
내가 너한테
아이씨. 아, 계속 떨어져. 나 잘래 그냥. 나 자고 싶어.
못 잡으냐,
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
나 임시정지했어.
아씨. 아, 몰라 몰라 몰라. 하늘에 나는 정등이 있어요. 대박임.
여기 아이템 먹어.
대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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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 대박 대박.
이 아이템들 때문에 내가 못 가고, 너 죽는다. 빨리 와, 아이템 먹어. 아이템. 아, 내가 뺏어서 아이템. 아, 빨리 와. 또 떨어졌냐? 빨리 오라. 내 갑옷은 여기 있어. 갑옷 챙긴다고. 여기! 여기.
아, 여기.
이제 우리 좀비 100명 싸울까? 우리 빨리 이제 갑옷 좀 입어봐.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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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그만하라고. 아, 잠시만, 이거 맞추고. 소 한 번만 소환해봐.
따라라로. 어?
소 한 번만 소환해봐. 야, 야, 이제 그만 좀 소환해. 아, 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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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스티브입니다. 아까 전에 얘를 이 알렉스를 일단 오늘은 좀비 100개 싸울 건데요.
우와,
아! 얘는 많이 샀었지. 그러면 이제 싸울까?
어?
이제 싸우러 갈까?
잠시만, 또 소환했잖아, 오빠 때문에.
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100명을 소환했어. 이거 어떻게 소환하지?
내가 소를 죽이겠다. 우와.
아, 나이스 나이스. 밤 되고 있다 나이스. 좀비랑 싸울 기회 있다 nice. Nice nice.
안녕. 잘 가. 죽었네. 나도 이제 내려가 봐야겠다. 으.
소환하고 있잖아 지금.
헉, 헉.
좀비 124마리 소환해가지고 우리 싸울 거야. 어때? 오늘의 제목은 뭐야? 나의 야, 어쩐지 철갑옷 세트를 입고 있네. 또 어쩐지 너랑 똑같이 생긴 다 보이지.
나 이제 잘래. 너무 어지러워 죽겠어.
안 돼, 우리 싸워야 돼. 이제 우리 싸울 거야.
안 돼.
밤 되면 밤.
안 돼. 안 돼. 안 돼. <laughs>
너무 많다고?
너무 느린 거 아니야?
정말.
빼꼼? 아, 곡괭이가 있어야 되는데.
좀비 124도 싸웠고.
곡괭이가 없으니까 너무 느려.
나 한 명이 124중에서 때렸고.
됐다.
야, 좀비 소환을 왜 끝이 없냐?
야, 12시 넘었어. 그만해.
따다다다 따다 따다다.
아니, 아니, 내가 만들던 소환해서
전 이제 죽을게요. 안녕, 안녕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여기는 밤이다. 우와, 빨리 가자.
야, 망할 것을 우리 집에 좀비 한 명 있다. 그래서 어떤 놈은 우리 집 부수고 있다.
지금 아주 이상하게도 제가 이제 죽을 거예요. 안녕히 계세요. 071, 아니 0711. 다시.
빨리 싸우자. 빨리 싸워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
두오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알렉스였습니다.